짠! 슈퍼커브를 집에 올렸습니다. <laughs> 일단 제가 들 수 있는 것만 이만큼 시켜놨고요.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만 몇 개 달고 못할 것 같은 건 센터에 맡기려고요. <laughs> 오늘 튜닝은 아바타 모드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오빠가 시키는 대로 할 거예요.
호랑이 선생님입니다.
<laughs> 선생님, 이제 뭘 하면 되나요? 일단 요거를 바꿔야 되거든요.
그걸 하고 싶어?
네, 일단 이게 제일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풀어야 되겠지?
네.
기스 안 내게. 빨리. 야야, 짱굴레, 짱굴레, 짱굴레라. 푸는 방향은 알고 있나?
응.
기스 난다. 양옆에 또 있지?
드라이버. 드라이버.
노란색 디월트. 마, 야만 한다.
<laughs> 이거 제가 할 수 있는 거 맞나요?
아, 충분하지, 충분하지, 충분하지. 아, 우겠는데.
모르겠죠? 내가 생각해도 조금 그래요. 어디서 풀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이게 안 들어가는데.
좀 도와줘도 되겠나?
뭔가 이상하다. 엄마마마마!
그러다가 이제 오토바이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못 찾는 거지.
오토바이 안으로 들어간 것 같다. 여기 있다.
처음부터 손으로 갈라가지 말고 드라이버로 걸어.
바로 해?
어.
그거 아구 안 맞으면 그거 될 것 같아.
아니야, 괜찮아. 손치로 해주면 돼.
라이 엄마가.
야, 성격, 와, 야, 뭐가 그리 급하냐? 좀 제대로 꼽아가지고 천천히. 야, 장가에 있어야지. 뭘 맨날 그 어디 뭐 물에서 발장구 추는 비슷하게. 뭐하냐?
하나 끝.
와, 하나인데 얼마 걸렸나? 30분 걸렸나?
이거 풀리는 거 맞나요? 응? 선생님! 선생님, 이거 풀리는 거 맞나요?
도와주세요라고 해야지.
도와주세요. 우씨, 겁나 긴 게 나왔다.
이거랑 똑같게 양쪽도.
오케이.
여기 이렇게 푹 힘 밑에 거 그래.
아. 아, 오, 오.
그런데 네 힘으로는 못 푸는 거네. 이제 이거 이제 돌리면 된다.
아, 오,
응. 내가
오. 여기서 멈췄는데?
네 힘으로는 안 되겠던데 근데.
안 되는데요.
도와주세요 해야지.
도와주세요. 내가 튜닝하는 건지 오빠가 튜닝하는 건지 조금 모르겠다.
와, 내가 있으면 지금 다 끝냈는데.
<laughs> 안 맞네. 안 맞는다. 어떡하지? 아, 참.
그죠. 아니 어디서 자꾸 사기당하노?
아, 또 잡혔다. 안 맞는다. 이제 그만하면 안 돼?
다 해야지.
<laughs> 오빠야,
응?
저는 이제 지쳤어요, 땡벌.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막 이런 접착제 있다, 이가.
다 힘들어하지 말자.
응. <laughs> 나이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찌야입니다. <laughs> 여러분, 저 이제 센터 가려고요. 셀프 튜닝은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제가 집에서 이거 사이드 미러랑 여기 크롬 커버, 헤드라이트 크롬 커버랑 그리고 앞에 요 뭐라 그러지? 프론트 캐리어까지 달고 때려쳤잖아요. 그 뒤로 오빠가 여기 바구니도 달아주고 여기 베트남 캐리어랑 여기 물병 거치대랑 그리고 시트, 그리고 뒤에 짐대까지 달아줬거든요. 제가 힘들다고 하지 말고 그냥 나 센터에 맡기겠다 했는데 오빠는 이거 레고 조립하는 기분이라고 재밌다 그러더라고요. 신기해. 근데 셀프 튜닝은 진짜 여자가 못할 것 같아요. 이거 나사를 처음에 풀어야 되는데 이 푸는 힘이 너무 부족해서 계속 help me 오빠, <laughs> 오빠 도와주세요 계속 이랬어요. <laughs> 아무튼 오늘 센터는 왜 가냐면 사실 튜닝 부품은 다 도착을 안 한 상태인데요. 매일매일 집으로 택배가 지금 이렇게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다 오면 한꺼번에 갈 생각이고, 오늘 센터 가는 이유는 제가 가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이거를 자, 꾸꾸꾸꾸 슈퍼커브 끌바 110주. 이 맛에 스쿠터 타지. 가벼워 가벼워. 근데 진짜 이 커브를 타도 이렇게 엄지발가락 착지가 되면 내 다리는 어떡하면 좋을까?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맞다, 사이드.
여러분, 지금 오늘 왜 센터에 가고 있냐면요. 제가 주변에 슈퍼커브 타는 지인이 한 명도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머, 어머. 그래가지고 처음에 화이트를 주문할 때 당연히 약간 뽀얀 우유빛깔 화이트일 거라고 상상을 했었어요. 근데 막상 받아보니까 이 정도면 거의 하늘색이지 않나? 싶을 정도의 하늘빛깔 <laughs> 푸른빛이 도는 화이트여가지고, 제가 또 이상한데 약간 완벽주의 성질이 있단 말이에요. 너무너무 못 참겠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돈 낭비 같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못 참겠다. 이거를 우유빛깔로 변신시켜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도색을 하러 갑니다. 센터 사장님 보시면 한 소리 하실 것 같아요. 이걸 왜 도색하냐고. <laughs> 혼날 각오하고 갑니다.
저 그리고 처음에 슈퍼커브 이거 구매하기 전에 막 슈퍼커브 중고 매물을 알아봤었거든요. 제가 원래 차는 중고차를 사도 바이크는 중고는 사기가 싫어가지고 계속 신차를 고집했었는데, 스쿠터는 이것도 스쿠터라고 봐야겠죠? 기아를 넣지만 이렇게 작은 오토바이는 그래도 중고를 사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중고 매물을 알아봤었는데 신차 가격이랑 거의 차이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더 비싼 것도 있기도 하고, 아니면 신차보다 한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싼 매물들이 많길래, 아, 진짜 이럴 거면 그냥 신차 사지. 왜 이렇게 신차랑 중고랑 가격 차이가 얼마 없지? 이러면서 바로 혼다 매장에 갔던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사서 이제 본격적으로 튜닝 용품을 알아보고 튜닝 용품을 구매해보니까 <laughs> 가격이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도색은 일단 안 한다 치고 도색값 빼고 지금 바이크 값보다 더 들어간 것 같은데? 바이크 값만큼? 아니면 어쩌면 조금 더 초과? 그 정도로 지금 돈을 썼거든요? 이게 맞는 일인가? <laughs> 이게 정말 맞나? 이러면서 계속 사고 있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또 주문을 하고 있어. <laughs> 진짜 못 살겠다. 이게 완전 늪이더라고요. 헤어나올 수가 없어. 정말 헤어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그 늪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 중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지금 가는 바이크 센터는 오빠가 학생 시절 때부터 방문했던 곳인데요. 항상 너무 꼼꼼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같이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올라가? 그냥 일로 올라가구나.
안녕하세요.
아, 예. 아,
<laughs>
이 도색하시게요.
네. <laughs> 그니까요.
새 거잖아요.
<laughs> 근데 아, 완전 이 색.
뭘로 하시게요?
이 헬멧색.
아?
<laughs> 이 헬멧 색일 줄 알고 샀는데.
헬멧을 도색하시는 게 안 나아요, 차라리.
아니에요. 이 푸르딩딩한 색이 싫어요.
훨씬 싼데. 아, 그래요.
네. 사장님 혼내실 줄 알았어요. <laughs> 오면서 오빠한테 아, 사장님 혼내겠다 이러면서 왔어.
와, 너무 아깝다, 이거는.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게 더 싫어요.
아, 이게 더 싫어요.
네. 이런 색일 줄 몰랐거든요. 오빠.
와.
<laughs>
아, 안녕하세요. 와.
혼자 잘 타고 왔네?
그럼. 완전 혼자 룰랄라 하면서 왔어. 그냥 가까운 데 맡겨주세요.
그럴까요?
네, 요거랑 같이 맡겨가지고 이거랑 최대한 비슷하게.
예. 헬멧 도색하는 거 진짜 빠입니까?
네.
헬멧을 서울에 전문적으로 또, 아, 이 색이 좋다 했잖아요. 그죠?
응, 이 색이 좋아요.
아, 맞다, 맞다. 그 다음 어쩔 수 없다.
이 우유 같은 이 색깔. <laughs>
그러면 예, 부산 쪽에 제가 해서 해볼게요.
네. 네. 사장님 아깝다고. <laughs> 혼내실 줄 알았어.
예, 튜닝 싹 해서 또 팔아야 되거든요.
아니야, 안 팔 거야, 이건
와.
튜닝 다 하면은 팔더라고요.
진짜.
그러니까 전에도 놀랬어.
이건 진짜 안 팔 거예요.
그거 타고 오신 거,
<laughs>
야, 시트 떼가서 시트도 아예 맡기는 게 안 낫나?
그래갖고 그거 타고 오신 거.
맞아, 맞아. 시트 떼가야 돼.
아, 시트 떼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 시트는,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네.
이것도 바꿀 거예요.
아, 이렇게요.
네. 조금 낮출 수 있으면 낮추고. 지금 이것도 완전 까치발이어가지고.
아, 높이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슈퍼커브 튜닝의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이 커브 튜닝이 생각보다 시간을 엄청 잡아먹은 것 같아요. <laughs> 방금 이제 제가 맡겼던 시트 업체에서 다 됐다는 연락을 받아가지고요. 때마침 튜닝 용품들도 전부 다 지금 도착을 해 있는 상태여서 이제 요 튜닝 용품들 챙기고 가면서 시트 찾고 해서 센터에 다시 맡기면 이제 끝입니다. <laughs> 그러면 요 튜닝 용품 챙겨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있었니 내 차야. 소홀해서 미안하다. <laughs> 아니, 요즘 바이크를 타니까 차를 탈 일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짐부터 넣고. 엥? 엥? 아씨. 여러분, 이제 짐 다 싣고 출발했는데요. 센터 가기 전에 센터 사장님께 뇌물에 선물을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셀프 튜닝을 했지만, 했다고 해주세요. 3개 했지만. <laughs> 아무튼 셀프 튜닝을 해본 결과 제가 부품을 순정 부품만 산 게 아니거든요. 알리빨도 산 게 있고 베트남산, 태국산, 아무튼 이런 것들을 많이 샀는데 제가 해본 결과 느낀 점은 이게 아구가 착 안 맞는 거예요. 조립을 할 때. 이 아구가 안 맞다는 표현이 혹시 사투리인가요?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 볼트와 이런 것들이 탁딱 그 자리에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그게 딱 안 맞는 느낌? <laughs> 억지로 끼워 넣어야 하는 느낌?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도 하면서 힘을 엄청 좀 썼거든요. 근데 지금 튜닝 부품이 이만큼 있는데 그게 다 만약에 그런 형식으로 잘 맞지 않는다면 사장님께서 좀 고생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사장님께 드릴 뇌물을 하나 <laughs> 사러 가고 있습니다.
옵스 딸기 케이크 하나 주세요. 초는 필요 없어요. 네.
자, 이제 사장님 뇌물까지 샀고 이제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용현 시트가 있다면은 부산엔 스페셜 시트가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아주 잘 만들어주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짜란. 예쁘죠?
안녕하세요. <laughs> 그리고 시트랑 네, 나머지 들고 올게요.
아, 다 됐어요. 아니요.
이거는 뇌물.
아, 뭐 이런 거를 또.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 저거 막 저 앞에 거 조립하다 보니까 아구 안 맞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예. 어떤,
뭐 그냥 저 캐리어 같은 것도 조립할 때 아구가 안 맞아가지고 막 사장님 고생하실 것 같아갖고.
아,
<laughs> 일단 <laughs> 아, 네.
아이고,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커브 튜닝 용품이랑 시트랑 전부 센터 사장님께 전달해 드리고 집으로 갑니다. <laughs> 제 흰둥이 커브 얼마나 예쁘게 변신해 있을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조만간 영상에서 커브 튜닝 어떤 거 했는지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다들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뿅!